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육식물입니다. 오늘은 상록구 해안로에 있는 안산다육식물 갤러리 농장에 왔습니다. 안산다육식물 갤러리 농장은 한 개만 구매하셔도 배송해 드립니다. 5만원 이상은 무료 배송이에요. 안산다육식물 갤러리 농장에 요 블랙 캐시미어 종류들이요 상당히 많습니다. 제라늄 블랙 캐시미어 종류들이 진짜 많고요. 화방하시는 대표님분들 오시면 도매가로 데려갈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인데 오늘 여기에 있는 요 아이들이요 무조건 다 8만원씩 판매하는 그런 아이입니다. 와, 두수가 일단 많고요. 수형들이 너무 멋지게 생긴 아이들이에요. 와, 세상에 이 블랙 캐시미어 종류들 좀 보세요. 어마무시합니다. 근데 작은 아가들이 아니고요. 엄청 사이즈가 좋고요. 수형들이 부채 모양으로 생긴 아이들이요 진짜 많습니다. 오늘 안산다육에서 이 아이들 자 데려가세요. 8만원씩 무조건 드리겠습니다. 와, 여기서부터 한번 담아볼게요. 맵이나 금입니다. 맵이나 금. 자, 이 아이들 10,000원이에요. 빛감이요 너무 예쁘게 물이 잘 들었죠. 요거 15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입니다. 두수가 일단 많고 자구들이 아우 야무지게 잘 묵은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떼글떼글 묵은 아이들 15cm 풀분에 심어져 있고요. 짤막짤막한 게 금기도 잘 들어가 있고 두수들이 너무나 많아서 예쁩니다. 자, 가격 10,000원이라고 해요. 자, 요거 맵이나 금입니다. 백야입니다. 백야, 빨갛게 물드는 백야죠. 이 아이들도 10,000원이에요. 오, 색감 너무 예쁘죠. 아직 펄이 이렇게 잘 들어가 있고요. 잎장이 단단하게 생긴 아이들이에요. 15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백야 이 아이들도 10,000원씩 올려드립니다. 오, 예쁘죠. 자, 또 저쪽으로 갈게요. 여기에 있는 마디바는 블랙 마디바예요. 자, 블랙 마디바 16,000원인데요. 요거 잎장 끝에 자 요거 꼬불꼬불한 게 참 신기하고요. 마디바하고는 또 다릅니다. 자, 요거요 자투 보여드리겠습니다. 상당히 단단하게 생겼어요. 이 아이는. 오, 이거는 15cm 풀분이 살짝 작고요. 요거는 한 14cm에서 15cm 정도 됩니다. 와, 예쁘죠. 요거 잎장에도 이렇게 돌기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요거는요 상당히 멋스럽게 생겼어요. 자, 요 마디바 안 키워보신 분들, 자, 요거 구매하셔서, 자, 요거 멋스럽고 예쁜 아이들 한번 키워보세요. 16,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일단 사이즈 한번 볼게요. 제가 작은 사이즈로 한번 재볼게요. 요거 14.5cm 정도 됩니다.
16,000원입니다. 여기에 자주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는 럭키문이라고 해요. 가격은 20,000원인데요. 얼마나 사이즈가 좋은지 풍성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빨갛게 자 물이 잘 들었죠. 이거는요 들 수가 없습니다. 얼마나 자구를 많이 달고 있는지. 자, 여기도 생장점 요 속에 나오는 아가들이 너무너무 귀엽고요. 사이즈가 요거 너무 좋아요. 사이즈 재볼게요. 전체 사이즈는 한 16cm 정도 되고요. 뭐 이런 아이들은 뭐 어마어마합니다. 20cm까지도 하고요. 요런 아이들은 다 17, 18cm까지 하는 아이입니다. 럭키문인데요. 자, 요거. 자, 요거. 대표님들은요, 화방하시는 대표님들은 요거 반 가격에 도매가로 자 데려갈 수 있는 자 그런 아이입니다. 럭키문이에요. 와, 요쪽으로 왔어요. 여기에 있는 아이는 핑크 샤벳이라는 아이예요. 36,000원입니다. 와, 진짜 핑크색으로 물이 잘 들었죠. 자, 뽀얗게 분바르고 있어요. 두수 상당히 좋고요. 어머나, 사이즈가 워낙에 커서 무거워갖고 들 수가 없습니다. 목질화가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들. 핑크 보라로 물이 잘 들었어요. 36,000원에 자, 이 아이들 올려드리겠습니다. 초기까지. 자, 목질화는 보이시나요? 이렇게 생긴 아이들이에요. 자, 핑크 샤벳입니다. 36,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장녹수입니다. 25,000원이에요. 자, 요거 요렇게 통통하게 생겼어요. 목질화 건강하고요. 요건 25,000원이고요. 여기에 있는 장녹수는 10,000원입니다. 10,000원. 요거 10,000원짜리는요 3, 4두 해요. 이 아이는 10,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요쪽으로 갈게요. 루루라고 합니다. 루루. 이 아이는 8,000원이에요. 자, 8,000원. 여기도 이렇게 연 보라색으로 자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또 이쪽으로 오겠습니다. 바닐라 비스. 자, 가격 착해요. 이 아이들이요 12,000원입니다. 12,000원. 자, 라인은 이렇게 빨갛게 그리면서 통통하게 생겼어요. 하나 들어보면요, 이렇게 두수가 좋습니다. 요거 화분에 심어놓으면 진짜 예쁘겠죠. 이렇게 생긴 아이들 12,000원. 아주 가격 저렴하고 착해요. 12,000원에 올려드립니다. 바닐라 비스입니다. 프리티 우먼이에요. 자, 20,000원입니다. 와, 세상에 입장이요 얼마나 탱탱한지 모르겠어요. 요건요 진짜 보톡스 맞은 애 같아. 어머, 세상에 너무 예쁘게 생겼어. 요거 입장 좀 보세요. 두께 좀 보세요. 지금 빨긋빨긋하게 지금 물이 들어가고 있는데요. 입장이 비주얼이에요. 요렇게 단단하게 생긴 프리티 우먼입니다. 20,000원이에요. 상당히 풍성하고 예쁘죠. 자, 요거 사이즈 재면은요 17cm 정도 됩니다. 이 아이는 조금 작아요. 15, 16cm 정도 되고요. 요런 아이들은 뭐 사이즈가 상당히 좋아요. 20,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오, 요거 데려가세요. 요거. 제가 봐도요 너무 통통하고 예쁘게 생겼어요. 귀여워요. 귀여워.
여기 있는 홍동은 8,000원이에요. 2두짜리 외두짜리 가격 다 똑같습니다. 오, 세상에 요거 빛감 너무 예쁘죠? 아주 진하게 빨간색으로 물이 들었는데요. 반짝반짝합니다. 요것도 8,000원이고요. 요 아이도 8,000원이에요. 요거 12cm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요거는 10cm 풀분에 심어져 있고요. 요건 8,000원이고요. 여기에 있는 홍동 요 아이는 10,000원입니다. 15cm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사이즈. 자, 요거 한번 재보겠습니다. 전체 사이즈가 12cm. 자, 12cm, 13cm 그 정도 됩니다. 이 아이 10,000원에 자, 올려보겠습니다. 홍등입니다. 우리 연노입니다. 우리 연노 요거 20,000원이에요. 세상에 손톱 끝 좀 보세요. 자구가요 진짜 떼글떼글 달렸어요. 요렇게 많이 달고 있는 우리 연노. 자, 요 아이는요. 와, 세상에 속에 자구 나오는 것 좀 보세요. 요 우리 연노가요. 요거 얼굴 하나짜리만 해도 꽤 나갑니다. 자, 요거 근데 요렇게 얼굴이 많습니다. 세상에 구석구석 나오는 거 좀 보세요. 자, 요 아이 20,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우리 연노입니다. 안산다육식물 갤러리 농장에 제라늄이요 정말 많습니다. 자, 번식을 하고 또 수량을 또 이렇게 뿌리를 받아서 새로 만들고 이렇게 많은 농사를 지어 놓으셨는데요. 자, 도매가로 드리는 그런 안산다육식물 갤러리 농장에 자, 오셔서 요 제라늄들 자, 데려가세요. 자, 겨울에 점점 예뻐지고 지금 꽃대를 다 올리는 아이들이에요. 안산다육에서 요 제라늄이요 상당히 예쁜 효자입니다. 이렇게 많습니다. 자, 제라늄입니다. 핑크 마녀입니다. 자, 핑크 마녀. 요거 와, 세상에 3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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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개 이렇게 남았어요. 가격은 5만 원인데요. 세상에 자연 군생이고요. 아주 반짝반짝 뿌리 활착이 잘 돼서 아주 예뻐지게 잘 다져지는 아이들이에요. 얼마나 예쁜지 모르겠습니다. 요렇게 생겼어요. 세상에 너무너무 무거워요. 제가 뒤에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들었는데 사이즈가 상당히 큽니다. 이렇게 사이즈가 크고요. 두수 많은 아이들. 자, 5만 원이면요 진짜 착한 가격이에요. 자, 요거요. 제가 사이즈 재면은 세상에 이거요 28cm, 29cm 정도 되는 아이들이에요. 자, 핑크 마녀입니다. 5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요쪽에 있는 요 핑크 여왕은 2만 원입니다. 자, 요거는 수입한 아이고요. 아직은 뿌리 활착이 완전히 되지는 않았어요. 지금 실뿌리를 많이 내려주고요. 지금 영양흙에다가 아주 좋은 흙에다가 이렇게 식재를 해서 분갈이를 해 놓은 아이인데, 자, 여기 있는 아이들은 2만 원씩 올려드립니다. 와, 상당히 사이즈가 좋죠. 요거요. 얘네들은 요렇게 구석구석 이렇게 잎장 밑에 아가들을 많이 달아주는 아이인데요. 이 정도의 두수 사이즈, 자, 요거 2만 원이면요 득템가로 데려갈 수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전국에 화방하시는 대표님분들 여기 초대합니다. 자, 이 아이들 다 2만 원에 자, 이거 올려보겠습니다.
먼노입니다. 먼노. 요거 15,000원이에요. 자, 15,000원짜리 먼노. 자, 분바르고 있는 것 좀 보세요. 사이즈 상당히 좋습니다. 이 층수가요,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어요. 이 층수 좀 보세요. 여기서부터 아주 뽀얗게 분을 홀딱 뒤집어 쓰고 있고요. 연꽃처럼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이 아이들 15,000원입니다. 와, 사이즈요. 보시면요, 깜짝 놀랍니다. 얼마나 사이즈가 큰지. 2두짜리도 이렇게 있어요. 이거는 지금 17cm, 15cm 풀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막 요거 사이즈 하나만 재봐도 전체 사이즈가 15cm 정도 됩니다. 15cm, 16cm 정도 되는 먼노. 자, 군생이고요. 요거 15,000원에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소인제 금이에요. 자, 요거 30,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소인제 금. 요렇게 생겼어요. 자, 소인제 금과 녹이 잘 들어가 있어요. 자, 여기도 소인제 금, 이렇게 녹, 이렇게 잘 고루고루 잘 섞여 있어요. 자, 이 아이 30,000원에 올려드립니다. 빛감 너무 예쁘죠? 사이즈 너무 예뻐. 입장이 작으면서 이렇게 줄을 쪽쪽 치고 있는 게 너무 귀엽고 예뻐요. 요거 30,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소인제 금입니다. 여기 있는 아이는 먼노 금이에요. 가격은 40,000원입니다. 요렇게, 자, 요거 요렇게 생겼어요. 일단 사이즈가 너무 큰 대품이고요. 자, 밭 보이면 금기가 너무 잘 들어가 있어요. 보이시나요, 여러분? 자, 저는 밭 있기 때문에 다 보이기는 하는데, 자, 먼노 금 요거 40,000원에 올려드리고요. 전체 사이즈는 18cm에서 19cm 정도 되는 완전 대품이에요. 자, 먼노 금입니다. 자, 요거 층수도 상당히 많죠. 이렇게 생긴, 자, 먼노 금이에요. 아우, 세상에 핑크색으로 너무 곱고 예쁘게 물들었어요. 40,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여기에 있는 후레뉴 요 아이는 25,000원이에요. 자, 하나, 둘, 셋, 넷. 자, 4두를 가지고 있고요. 뒤쪽에는 잘 안 보여요. 요거 때문에. 자, 요렇게 생겼어요. 요 아이는 25,000원입니다. 와, 사이즈 진짜 좋아요. 요거 사이즈 재볼게요. 오, 전체 사이즈가요, 20cm가 넘습니다. 자, 요 아이 후레뉴 대품이에요. 요거 요렇게 물이 들어가지고, 아우, 진짜 예쁘죠. 자, 25,000원에 올려드립니다. 먼노 군생이에요. 요 아이도 15,000원이고요. 요 군생은 얼굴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먼노 군생. 자, 외두짜리 또 2두짜리 그렇게 있었죠. 그런데 여기에 있는 먼노 군생은 두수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들어보면요, 요렇게 많아요. 자, 뒤쪽으로 4두 있고 앞쪽으로 4두, 5두 있어요. 이건 10두가 넘습니다. 이런 아이들은. 자, 여기도 보면 요렇게 빡빡하고요. 속에서 자구를 많이 내어주는 먼노 군생 요 아이들 15,000원씩 올려드립니다. 자, 빛감 너무 곱고 예쁘죠. 이 얼굴 두수 나오는 거 좀 보세요.
제스타, 자, 제스타 철화입니다. 빛감이요, 너무 예뻐요. 요렇게 잘 엮여 있고요. 사이즈가 일단 크고 좋습니다. 요거 가격은 5만원이라고 되어 있고요. 아메, 요렇게 어메 무거워, 어메 무거워. 요렇게 생겼어요. 꽃이죠. 완전 꽃다발이죠. 요렇게 생겼고요. 자, 여기 있는 또 철화도 이거 좀 보세요. 요렇게 생겼어요. 목지라 완전 부채 모양으로 생겼고요. 요 아이들이요 5만원입니다. 자, 요거 사이즈 일단 한번 재볼까요? 30cm가 넘습니다. 오우, 세상에 이거 웬일이야. 자, 안산다육식물 갤러리 농장에 요 제스타 5만원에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여기에 자, 요거 어머머머머 빨갛고 예쁘죠? 자, 생김새가 너무 예쁜 호빗 당인, 여기 있는 아이들 10,000원입니다. 요 물드는 거 좀 보세요. 요 호빗 당인이요, 10,000원짜리가 있고 20,000원짜리가 있어요. 저는 지금 이거 10,000원짜리 보여드리거든요. 근데 20,000원짜리는요 얼마나 새빨갛게 물이 들었는지 몰라요. 자, 두수 좋아요. 그리고 요거 기가 너무너무 재밌게 생겼어요. 자, 호빗 당인입니다. 10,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여러분들 다들 좋아하는 제스타 6,000원이에요. 요거는요 빨간 포트에 그 풀분에 있는 아이보다 사이즈가 큽니다. 자, 풀분, 자, 빨간 포트분 보이시죠? 이렇게 차이가 나요. 자, 여기에 심어져 있는 자, 요거 제스타입니다. 6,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기본 풀분하고 상당히 얘는 사이즈가 크죠. 여기에 이렇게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가격 6,000원입니다. 두수들도 예쁘고 사이즈 좋습니다. 6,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여기 있는 아이는 아루페주. 아루페주 9,000원이에요. 통통해요. 아주 예쁘게 생겼어요. 분 뽀얗게 바르고 있고요. 두수들은 뭐 다 3도 이상 하는 아이들, 4도, 5도까지 하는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핑크보라로 물이 잘 들어가는, 자, 여기 있는 아이들은 자, 아루페주입니다. 이 아이들 9,000원에 올려드립니다. 둥근잎 비치 후리대예요. 10,000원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목대 튼실하게 생겼죠. 요거 12cm 풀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자, 어떤 아이를 들어도요 다들 풍성하고 예쁩니다. 다져지면서 잎장 끝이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면서 자, 꽃처럼 이렇게 아물어지는 그런 아이예요. 자, 이 아이들도 다 10,000원입니다. 요런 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어우, 세상에 예뻐요. 그리고 저쪽에 보면 뭐 러우 철화들, 자, 너우 철화들 요런 아이들은 20,000원이고요. 사이즈가 상당히 좋습니다. 빛감 너무 곱고 예쁘죠.
자, 여기는 상록구 해안로 8곡 2동 로컬푸드 바로 옆에 있습니다. 자, 여기 찾아오시기도 상당히 편리하고요. 자, 도매농장이라 여기 오시면요, 볼거리 상당히 많습니다. 이 러우 물들은 거 좀 보세요. 참 너무 예쁘게 생겼죠? 세상에. 아우, 너무너무 예뻐요. 다육이 키우시면요, 예쁜 힐링이 됩니다. 자, 어떻게 변하는지, 어떻게 물이 드는지, 자, 보면요, 이 아이에게 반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라라 군생입니다. 2만원이에요. 자, 2만원. 이렇게. 사이즈가요, 상당히 좋아요. 꽃이죠, 꽃. 가운데 모주가 있고요. 삥삥 이렇게 목도리를 둘렀어요. 자, 이것 좀 보세요. 여기서부터 삥 이렇게. 요거 2만원에 올려드립니다. 일단 자, 요거 보여드린 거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자, 18cm 됩니다. 라라 2만원에 올려드립니다. 빌게이츠예요. 여기 있는 아이들은 10,000원입니다. 빌게이츠가 이렇게 물이 들었고요. 잎장 끝이 참 재밌어요. 가운데가 줄무늬가 쭉 쳐 있으면서 저 하트처럼 그렇게 생겼거든요. 근데 요거는 지금 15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여기도 다 이렇게 목대가 생겼어요. 10,000원입니다. 빌게이츠입니다. 집시입니다. 집시 군생이에요. 여기 있는 아이들 10,000원입니다. 10,000원. 예쁘죠? 상당히 많죠? 요거요. 다 젖어가지고 떼글떼글하게 생겼어요. 핑크색으로 물이 들면 정말 예쁜 요 집시는 다 좋아하는 그런 아이예요. 이거 15cm 풀분이에요. 이거. 진짜 예뻐요. 요렇게 생긴 아이들. 자, 안산다육식물 갤러리 농장에 오셔서 요 예쁜 아이들 자, 데려가세요. 여기는 상록구 8곡 2동에 있습니다. 로컬푸드 바로 옆에 있어요. 집시입니다. 10,000원입니다. 엔젤윙 철화입니다. 이 아이들은 25,000원이에요. 자, 이렇게 보면 사이즈들이 다 좋고요. 목대들은 튼실하게 생겼어요. 빛감이 너무 예쁘게 물이 잘 들었죠. 이 아이들요 다 25,000원씩 자, 올려드립니다. 사이즈가요, 작은 사이즈가 아니에요. 얼마나 사이즈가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긴 아이들. 자, 이름 다시 보여드리러 갈게요. 엔젤윙 철화입니다. 25,000원이에요. 이거 지금 제가 작은 사이즈인데요. 한번 재볼게요. 25cm 됩니다. 작은 사이즈인데 25cm 돼요. 25,000원입니다. 에스메랄다 요거 철화 50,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수량은 요렇게 3개 있어요. 완전 부채죠. 철화기가 너무너무 잘 엮여 있고요. 자, 게다가 여기에서 나중에 또 생얼로 또 풀리면은 또 엄청 많은 얼굴을 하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여기 지금 뭐 생얼 철화들이 이렇게 잘 엮여 있죠. 이렇게 철화, 여기 생얼, 또 철화 생얼 이렇게 되어 있어요. 목지라 보면요, 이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도, 자, 여기도 목질어 보면, 자, 보이시죠? 이렇게 완전 부채입니다. 사이즈도 일단 보여드릴게요. 5만원이면요 진짜 요거 예뻐요. 사이즈가 25cm 이상 합니다. 5만원에 올려드리고요. 요건 물들면 정말 예쁜 아이예요. 3개 준비해 주셨어요. 자, 5만원입니다. 여기에 요거는 5배사 8만원이에요. 이거 하나 봐. 이거 하나가요. 제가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하나 사이즈가요 4.5cm가 됩니다. 요거. 오메 세상에. 그렇게 생긴 아이들이 지금 몇 개가 여기 달려있는지 모르겠어요. 요거 8만원입니다. 8만원. 진짜 예쁘죠? 이거 좀 봐. 제가요 요거 자 하나 재보겠습니다. 사이즈가요 4cm에서 4.5cm 정도 됩니다. 어마어마한 그런 5배사 요거 8만원에 올려드립니다. 자, 요쪽에는 또 얼굴 많은 아이들이 이렇게 있고요. 또 저쪽으로 가볼게요. 여기는 탐레드 염자. 저기 염자 이름이 있네요. 탐레드 염자. 이 아이들은 10,000원입니다. 빨갛게 물드는 아이들이에요. 덴트라 잼입니다. 새빨갛게 물드는 덴트라 잼. 15cm 풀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라인이 새빨갛고요. 잎장은 동그랗게 아주 단단하게 생겼어요. 환엽으로 생겼어요. 자, 일단 두수들이 많고요. 요거 10,000원입니다. 여기에서 조금만 더 물이 들어주면요 정말 예쁜 아이예요. 화분에 심어놓으면 상당히 풍성하고 예쁜데요. 안산다육식물 갤러리 농장은 도소매 농장이기 때문에 화분들, 공방분, 국산분들이요 상당히 많아요. 여기 오셔서 요런 아이들 다 요거 찜해 가시고 또 화분까지 자 사셔서 분갈이 다 해서 드립니다. 덴트라 잼이에요. 10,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여기는 에일린이에요. 10,000원입니다. 귀여워요. 동글동글 너무너무 귀여워요. 잎장이 작아가지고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생겼어요. 다 군생인데요. 요거 핑크색으로 물들면 정말 예쁩니다. 맑고 깨끗하게 살짝 이렇게 핑크톤과 그 살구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예요. 이 아이는. 요거 10,000원입니다. 여기 있는 염자 종류들 살짝 이렇게 비춰드릴게요. 염자 종류들이요 진짜 많아요. 종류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요 염자들은 빨리빨리 담고 또 저쪽으로 갈게요. 요거 골드코인 염자예요. 10,000원입니다. 요쪽에 탐레드 염자들이에요. 오, 진짜 예쁘죠. 여기 있는 탐레드 염자들은 요거 20,000원입니다. 20,000원. 사이즈 상당히 크고요. 이거 23cm 화분이에요. 요 골드코인 염자 요 아이는 20,000원입니다. 저쪽으로 또 얼른 가보겠습니다. 제라늄 다 이렇게 번식을 합니다. 요 제라늄들 보세요. 잎장이 너무너무 예쁘죠. 자, 고급종의 제라늄이고요. 하나하나 다 이렇게 이름을 여기 이렇게 써서 여기 빨간 그런 분에 이렇게 번식을 하는 겁니다. 오, 이뻐요. 잎장만 봐도 너무너무 예뻐요. 자, 어마어마합니다. 저기까지.
자, 또 저쪽으로 얼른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철화입니다. 먼로 철화, 뭐 아리엘 철화, 뭐 아주 상당합니다. 사이즈가 어마어마하고요. 저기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의 철화 종류들이 있는데요. 뭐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저 앞쪽에 대품들이요, 상당히 많습니다. 자, 여기는 안산다육식물 갤러리 농장은 자, 600평의 거대 도수매 농장입니다. 자, 저쪽에 방울복랑 금이에요. 이 아이들은 다 5만원씩 판매한다고 합니다. 사이즈가 상당히 좋아요. 자, 밭으로 가볼게요. 얘네들이 지금 물이 빠져가지고 이렇게 자, 색감이 덜 보이는 거죠. 요거요, 물 들으면 진짜 예쁩니다. 와, 요 아이들이 다 5만원씩 판매를 한대요. 근데 목질화들이요, 가격 있는 아이를 보여드릴게요. 목질화가 이렇게 생겼고요. 무조건 여기 있는 아이들 다 5만원이고요. 이거는 지금 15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자구들을 상당히 많이 달고 있고요. 자, 여기는 뭐 작은 꼬맹이서부터 상당히 많습니다. 여기 있는 한 다이, 이거는 여기 있는 아이들은 다 5만원씩 그렇게 판매한다고 합니다. 여기 오셔서 이거 골라 가셔도 됩니다. 5만원입니다. 두두리들 저기까지 두두리들이요, 상당히 많습니다. 와, 진짜 많죠. 여기까지. 어우, 여기는 또 이거는 또 신데렐라 완전 대품이에요. 신데렐라 대품. 이것 봐. 세상에 핑크색이 이게 무슨 색이래요. 진한 오렌지색으로 들기도 하고 핑크색으로 들기도 하고 완전 작품이에요. 대품이에요. 이거는 신데렐라입니다. 연봉 대품 좀 봐요. 연봉 대품. 이 목질화 보이시나요? <gasps> 세상에. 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것도 연봉이에요. 완전 작품이죠. 너무 예쁘죠. 여기는 다 키핑하는 매니아님의 자리입니다. 와, 세상에 어마어마해요. 저기까지. 저는 지금 이 두 번째 동에 와 있고요. 저 밑에도 또 상당히 많습니다. 불을 부른다는 요 염자 종류들. 자, 요거 오셔서 예쁜 아이들 자 데려가세요. 하나하나 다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이렇게 많은 염자들을 자 가지고 계십니다. 요거는 온슬로우입니다. 온슬로우. 자, 가격이 7,000원이라고 되어 있어요. 입장은 상당히 단단해요. 그리고 층수가요, 이게 지금 작은 사이즈가 아닙니다. 요거 좀 봐. 너무 예쁘게 생겼죠. 자, 사이즈 한번 요거 재보겠습니다. 온슬로우. 제가 중간 정도 되는 사이즈로 재보면요, 11cm 정도 됩니다. 자, 이 아이 7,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백도입니다. 백도. 12cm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연한 핑크보라로 지금 물이 잘 들어가고 있고요. 아주 분을 홀딱 뒤집어 쓰고 있어요. 자, 백도입니다. 가격은 18,000원이에요. 이렇게 두수들이 아주 짱짱하고 자, 빵빵합니다. 다 4두 이상 합니다. 자, 5두, 6두까지도 하는 아이들이 있고요. 자, 주문하시면 요게 이렇게 많은 얼굴 두수 많은 아이들부터 자, 요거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100도입니다. 이거는 18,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카시오 적금이에요. 자, 이 아이 10,000원입니다. 요 카시오 적금은요, 작은 아이 아니에요. 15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인데요. 빛감이 너무 예쁘죠. 나비예요, 나비. 자, 요렇게 생겼어요. 오, 세상에 여기는 무슨 가운데 생장점은 무슨 봉황필처럼 생겼네. 분도 바르고 있고요. 나비입니다. 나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요거? 세상에 사이즈 요거 작은 거 아니에요. 일단 한번 재볼게요. 전체 사이즈가요 11cm가 넘습니다. 오, 너무 예뻐요. 요거는 뭐 요 앞에 요거 좀 봐. 보이시죠? 요거 줄친 거. 너무 예뻐요. 요거 카시오 적금 10,000원입니다. 블루 엘프. 자, 이 아이 10,000원입니다. 자, 두수가요 상당히 예뻐요. 목질화가 되어 있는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아가를 많이 달고 있는 블루 엘프. 핑크핑크 물들면 정말 예쁘죠. 10,000원에 올려드립니다. 토레스입니다. 이 아이는 25,000원이에요. 자구 달려있는 거 좀 보세요. 목질화는 이렇게 생겼어요. 오, 세상에 이거 뿌리 나오는 거 좀 보세요. 화분이 작아가지고 오, 얼마나 다조지게 떼글떼글 묵었는지. 자, 요거 토레스 25,000원입니다. 사이즈들이요 너무 좋아요. 이거 화분에다 심어놓으면요 정말 예쁘겠어요. 어우, 진짜 작품이네. 아가들이요 떼글떼글해갖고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 25,000원에 올려드립니다. 빅노즈 금이에요. 이 아이는 30,000원입니다. 요거 이런 거 금기 들어가 있는 것 좀 보세요. 잘 보이시죠? 제가 카메라가 성능이 좋지 않아요. 그런데 여기에 있는 요 실물들 보면요 더 예쁩니다. 근데 어우, 안 예쁘게 나와서 제가 마음이 조금 아픕니다. 요 예쁜 아이를 진짜 예쁘죠? 요거 빅노즈 금 고급종이에요. 30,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일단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11cm에서 요거 한 10cm 이상 11cm까지 되는 그런 아이예요. 자, 30,000원에 올려드립니다. 레티지아 철화입니다. 여기 있는 아이들은 20,000원이에요. 요거는 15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철학기하고 생얼 이렇게 엮여 있어요. 요건요 새빨갛게 물들면요 진짜 예쁩니다. 자, 물이 조금 안 들어서 그렇지 요거 물들면요 정말 새빨갛게 물드는 아이예요. 20,000원에 올려드립니다. 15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와, 이렇게 해서 안산다육식물 갤러리 농장에 자, 국민이 중대품 하는 아이들, 그리고 제라늄 종류, 염자 종류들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안산다육식물 갤러리 농장은 한 개만 구매하셔도 배송해 드립니다. 5만원 이상은 무료 배송이에요. 자, 오늘도 안산다육 영상 자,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